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야 될까가 그게 강남이냐 마포냐 뭐 성동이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퉁쳐서 일반적으로만 말씀을 드린다면 그래도 사는 게 맞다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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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도 사야 된다.
네, 왜 특히나 이제 무주택자, 일주택자들한테는 제가 그렇게 강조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네.
제가 이제 다른 쪽 가서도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게 지금 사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부분이 뭐냐면 너무 많이 올랐다.
네.
그다음에 떨어지면 어떡해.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결정을 그렇게 짓고 계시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저도 아까 라고 할 거리라고 하는 걸 저도 경험해 본 사람 입장에서 보니까 잠시 떨어지거나 주춤하거나 하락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공부해서 얻게 되는 게 너무 많았어요.
네. 네네네. 네. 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예를 들어서 무리하게만 하지 않으면 된다.
무리하게 안 하면 된다.
지금 내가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내가 선호되는 A라고 하는 지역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되게 무리하다.
네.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라. 후반부에는.
어.
아니, 좀 단계를 좀 낮춰라.
네.
그래서 단계를 좀 낮추게 되면은 약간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잖아요.
음. 네네.
그럼 혹시 모를 하락장이 오더라도 견뎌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약간 좀 이 두 가지에서 고민되는 바가 있습니다.
네. 네.
뭐냐? 무리를 해서라도 입지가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했잖아요.
음. 네.
근데 부동산은 입지다 라는 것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어떤 것이 우선하게 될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이클에 맞춰서 움직여야 된다고 제가 보통 표현을 하는 건데 첫 번째는 입지예요.
네네네. 첫 번째는 입지다.
예, 무조건 입지예요.
무조건.
예. 근데 그 입지를 해놓고 그 다음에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두 번째라고 봐요.
네. 아.
왜 그러냐면 시장에는 사이클이 있어서 상승장 초반에 재수가 좋으면 계속 올라가는 거에서 수익이 엄청 큰데 만약에 그게 예를 들어서 꺾이는 장에 접어들게 되면 가격은 떨어지는데 나는 무리한 투자가 들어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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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리한 투자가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그때 우리 2008년도 9년도에 가장 크게 이슈가 됐던 하우스푸어가 나와요.
음. 네. 네.
하우스푸어라고 해서 그분들이 무너진 것을 또 누가 가져가느냐, 그때 여유 있는 사람들이 또 다시 가져가요.
어. 네. 아, 그러면은 입지가 첫 번째가 아니라 내가 그거를 안 뺏기느냐가 첫 번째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관점에서 네네.
아무리 좋은 데를 한다고 해도 내가 이거를 하락장이 얘를 언제 올지 모르지만 왔는데 이걸 다시 누구한테 줘야 되면 이게 내 게 아닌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래서 부동산적인 관점으로 보면 입지가 먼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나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포트폴리오 짜는 거를 생각하게 되면 지금 현재 상승장 후반부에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분들이 예를 들어 침체장에 오더라도 자금적인 여유를 그동안 만들어 두시게 되면 그것을 다시 살 수 있는 길은 돌아오거든요.
네네네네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은 무리하지 말아라.
무리하지 마라.
예. 지난 장에 무너졌던 사람들도 결국에는 하우스푸어가 무너졌는데 재밌는 건 하우스푸어가 그때 나왔던 그 기사를 제가 최근에 한번 우연히 봤는데 하우스푸어 비중이 10%밖에 되지 않았어요.
음. 네. 네. 하우스 푸어. 예. 네. 전체 주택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네.
예, 그때 한 10% 정도, 한 10%인가 13% 정도였는데 그 사람들이 무너졌고 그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걸 크게 느껴지고 있는 것뿐이지, 예, 그것이 느껴지는 것뿐이지 또 그것을 견딜 수 있었던 사람은 아무 문제 없이 그걸 견뎌냈고 지금 그 이후에 나타난 상승장에 고스란히 그 상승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음. 네. 뉴스가 많이 나왔으니까요. 예. 음. 네. 아. 하락장에 이자를 내보셨나요?
네, 맞죠?
어떤 기분이에요? 저 궁금해서. <laughs> 예. 버틸 수 있습니까?
특히나 이제 네,
그게 예를 들어서 내가 4억에 집을 샀어요.
네,
4억에 샀는데 집이 3억이 됐어요. 근데 이자는 내가 4억에 대해서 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집이 3억이 된 거를 내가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호갱 지금 그때 2004년도에 하셨다 그랬죠.
네네.
그때만 해도 호갱노노는 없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laughs> 근데
그때는 부동산 뱅크지 이런 거였어요.
아, 부동산 뱅크지.
<laughs> 예, 잡지.
아, 종이였어요?
예, 종이였어요.
아, 그러니까요. 종이의 시대였기 때문에 좀 버티는데 그게 없었을 수도 있는데 가격은 알고 계셨죠, 그래도.
네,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근데 그 상태에서 내가 이자를 내고 있잖아요.
멘탈이 붕괴가 될 수밖에 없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지금 말씀해 주셨던 2004년보다 그때 조금 느낌이 강하게 왔던 시절이 정확히 언제냐면 2009년이었어요.
네네. 네. 2009년.
예, 왜 그러냐면 그때는 지금 말씀하셨던 데는 금리가 또 상승기가 아니었어요.
네네. 아, 네네.
오히려 2005년 이후에 금리가 올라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2005년인가 기준으로 제가 그때 담보대출 금리가 제 기억으로 한 5점 몇 퍼센트를 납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
그러다가 2008년 9년이 돼서 그때 제가 7.8인가 7.7인가 하여튼 네, 그랬었다고요.
아, 대출금리가요? 아, 신용불량자 되겠다.
근데 <laughs> 근데 만약에 그때 물론 지금은 너무나 그 심한 저금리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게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될 것처럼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진짜. 네. 네네네. 네네.
근데 그때도 4% 5%에서 7% 됐는데 조금 버겁더라고요.
네.
특히나 요즘은 원리금 균등까지 하잖아요.
어, 맞아요.
그 버거운데 그 개수를 늘리면서 만약에 내가 부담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괜찮겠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거의 많을 거예요.
네. 음. 아, 그러면, 아, 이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상승폭이 지금까지 오른 것보다 좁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 상황에서는 이런 거를 감안을 해야 된다.
네. 네, 특히나 그러니까 참 어려운 부분이긴 해요.
금리 상승이나. 네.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상승장이 제 솔직한 마음으로는 조금 더 길어질 것 같다라고 봐요.
네네. 네. 네네.
근데 그 와중에 무슨 변수가 있을 것 같냐라고 하면 확실히 금리 인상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금리는 올라갈 것 같다.
네, 금리는 분명히 인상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꾸 욕심을 부리는 부분을 좀 조심해라고 하는 게 그때 어느 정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 버틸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다음에도 크게 문제는 안 돼요.
네. 음. 네. 어.
근데 지금 뒤늦게 무리하게라고 하는 분들이 결국 지금 현재 저금리 상태에 들어왔을 때 금리가 내 생각보다 더 높아지게 되면 생각보다 이분들은 감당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고 그랬을 때는 흔히 말하는 투매 현상이 나타나는 게 그거는 자산시장에서 나타나는 아주 공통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네. 어. 네.
뭐 주식도 투매하고 뭐 다 투매를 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부동산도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저도 예전엔 몰랐어요.
음.
그러니까 하락장을 겪기 전까지는 그냥 사야 되는 거라고 느꼈거든요.
네. 아.
근데 그 하락장을 보면서 아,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구나.
네.
부동산도 그 흔히 말하는 뭐 주식시장이든 어디 다른 쪽 자산 관리하는 쪽에서 말하는 포트폴리오 조정이라고 하는 부분을 꼭 챙겨야 되는 거구나.
네. 아.
그때 저도 되게 많이 느꼈죠.
아, 지금은 하락장이 올 것을 염두에 두면서 상승장을 즐겨야 되는 상황이다.
하락장이라고 하는 부분을 예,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또 어떤 분은 하락장이 더 크게 들릴 거예요.
네. 아, 네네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리스크 관리는 확실하게 해라.
아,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네.
어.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미 그러면 이미 주택 포지션이 많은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늘릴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네요.
네. 그렇죠.
가지고 있는 거에 상승을 좀 즐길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더 포지션을 늘려서 리스크를 더 taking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네, 개수를 늘리면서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아, 개수가 늘어나면 리스크는 커지니까.
예, 왜냐하면 정부 규제 자체가 다주택자인데 결국 그 부분을 갖다가 극복하려고 하는 것, 물론 이제 그 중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공시지가 1억 미만이라든지 비조정 지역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려고 하죠.
네네, 네네네네. 음, 네, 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부동산에 있어서 입지가 제일 먼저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을 반대되는 행동으로 흘러가고 있는 중인 거거든요.
네. 아,
그게 또 한 번의 리스크라는 거예요.
그 전에 한번 이럴 때가 있었잖아요. 다주택자 규제를 땅 때리니까 다주택자들이 정리해가지고 똘똘한 한 채로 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똘똘한 한 채만 내가 가지고 있는데 상승장이 계속되니까 거기서 이제 또 현금 흐름이 있는 분들은 돈이 쌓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러니까 뭐 하고 싶으니까 또 이제 그 작은 것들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거든요. 그 전세금 올라간 거 받아가지고 그걸 또 뭘 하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여기서는 더 포지션 늘릴 게 아니다.
네. 네, 네. 오히려 그 부분은 아닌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네.
물론 개중에는 그 현재의 그 세금 그 정책을 이용한 투자 방법도 있긴 있어요.
네네네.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이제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입주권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럼 입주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건물이 멸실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새 집이 될 아파트를 구하면서도 종합부동산세에 해당이 되질 않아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세금의 절세라든지 그렇게 되면은 동시보유가 가능한 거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조금 세금 절세라고 하는 차원에서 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기회도 맞는 것 같고.
네.
근데 지금 당장에서 무언가를 더 많이 하려고 하기에는 오히려 그 다음 이후의 시장에 대부분의 자산가들을 보게 되면은 부동산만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돈을 많이 버신 그 부동산 하신 분들도 이제 아마 점차 다른 거에 대한 고민을 하실 게 부동산을 더 사느냐가 아니라 분명히 그분들 중에 상당수는 다른 포지션에 있는 뭐 주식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번져나가고 계실 거라고 보이거든요.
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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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렇게 나가는 게 조금 더 정상적일 것 같고 포트폴리오 관점에서는.
부동산을 더 하는 건 좀 약간 비정상적이다.
네, 오히려 그분들도 부담된다는 걸 느끼실 거라고 보여지고 이분들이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또 어떤 때 또 움직이게 되냐면 정말로 나중에 침체장이 왔다.
네네. 네.
그러게 되면은 흔히 말하는 바겐세 시장이 또 와요.
네.
왜냐하면은 그때 이제 예를 들어서 미분양 물량도 늘어나고, 예, 그러면 그 가지고 있던 현금을 오히려 거기다 투입을 하는 거죠.
아, 그러겠죠. 네.
왜?
네.
지금 현재 바겐세일을 하고 미분양 같은 경우 너무 많게 되면은 또 할인 분양도 하고 막 이런 시장이 또 오거든요.
네.
그 시점에 하게 되면 흔히 말하는 마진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기 때문에 또 그땐 규제도 없어요.
아. 네.
나중에.
그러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들을 경험하신 분들은 이때 그 마진폭을 더 늘리기 위한, 그러니까 제가 몇 분 그동안 봤던 분들 중에 오히려 그분들은 지금 어쩔 수 없지 뭐 지금은 그러면 쉬어야지라고 하는 분들이 더 많고, 오히려 이분들은 그러면 나중에 또 이런 상황이 왔을 때 내가 제대로 된 기회를 잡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만 가지고 늘리겠다?
네.
이번 장에서만 투자하신 분일 경우가 저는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하. 아, 그죠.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금리가 리스크 요인이라고 하면, 아니 전세는 금리 없잖아요.
네. 네.
내가 전세 갭 투자를 하는 게 어떤가?
네.
아니 그리고 전세가율도 임대차 2법이죠.
네. 네.
아, 이제 3법이 됐죠. 이제 전월세 신고제까지 포함이 됐으니까.
네.
전세 가격이 많이 받쳐주고 있어요.
네.
다시. 원래 전세 가격이 빠지면서 매매 가격이 이렇게 막 올라가는 그런 때였는데 이제 전세 가격이 다시 슬금슬금 올라오더니 갭이 오, 할만한 갭이야?
네. 네, 올라가고 있죠. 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다시 갭을 하는 분들이 좀 생겼거든요.
네.
이런 관점에서는 금리가 리스크 요인이 아니지 않냐 이런 질문도 제가 많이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네, 네, 네.
질문을 저한테 한 건 아니었지만 다른 분이 다른 전문가한테 하는 걸 제가 그냥 들은 거죠.
네. 네.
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투자하는 사람의 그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다르다라고 봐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어 나는 이제 1주택자고 또는 무주택자인데 가지고 있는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음. 네네.
근데 보니까 가진 부족한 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기에는 전세 갭 투자가 훨씬 더 유리하다.
네.
이분들은 그렇게 해서 투자를 했을 때 금리 인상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죠.
네.
이런 투자는 제대로 된 투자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반면에 본인의 상황이 그거와 맞지 않는데 전세갭 투자를 한다.
네.
예를 들어서 다주택자인데 전세갭 투자를 하게 돼서 집값이 올라간다.
네.
근데 나중에 내는 세금이 얼마냐.
어.
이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내는 세금이 얼마냐.
예.
어.
그러면 흔히 말한 대로 쓸데없는 짓을 한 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쓸데없는 짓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좀 검증하기 이전에 그동안의 경험만 가지고 그냥 밀어붙이는 그게 이제 나중에 시장의 환경이 변했을 때 자신을 리스크에 빠지게 만드는 환경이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것대로만 한다면 제 책에도 이번에 나왔던 책에도
네네네. 음.
말씀을 드렸는데 확산기와 급등기 때는 전세갭 투자가 다시 유행한다고 제가 썼어요.
아, 다시. 네.
원래 유행을 해요.
아, 그렇구나. 이번에 아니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뭐 정책적 실기로 인해서 갭이 다시 메워지면서 갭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게 아니냐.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원래 사이클상 이때는 갭 투자 다시 할 타이밍이 온다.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네, 왜 그래요? 네네.
상승기 때 규제를 통해서 막으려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규제를 통해서 막는 게 집을 못 짓게 하거나 재건축 규제라든지 또는 집을 사지 말게 하거나 그러면 건설사들이 집을 못 지어요.
네. 네. 네네. 음. 네.
또 재건축 규제 때문에 집을 못 짓잖아요.
네.
그러면 물건이 줄어요.
어.
물건이 줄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요. 그 상황에서 지금 정부가 자꾸 거기다 실기를 플러스 알파를 더해버리니까 그게 점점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아. 네네. 아.
지난 장에 2006년, 7년도, 5년, 6년, 7년도에도 동일한 현상이었어요.
네네. 네.
그래서 그때 전세 갭 투자들을 특히나 이제 예비 신혼 부분 중에서 집을 사기 어려웠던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빨리 하셨던 분들이 아, 그러면 전세 끼고 구축 아파트라도 사놔야겠다.
아. 네네. 네. 네.
이런 분들이 많아서 그때 전세갭 투자가 상당히 많이 나타났었어요.
저 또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네.
그럼 2007년에 갭 투자했던 분들, 그러니까 상승 그 전에 있었던 상승장에서 갭 투자했던 분들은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
네. 네.
엔딩이.
결과가요.
네. 아, 궁금해요.
<clears throat>
<laughs> 저는 그때는 투자를 안 했었으니까.
아, 그러니까 2007년도, 2006년, 그러니까 7년, 8년도에 가장 많이 하셨던 분들이 어디를 갔냐면 노도강이었어요.
예. 노도강.
네.
네네네.
그래서 그 노도강이라는 단어가 그때 처음 나왔어요.
네.
그때 처음 나왔는데 이거를 실거주하러 들어가셨던 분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떨어지긴 했어요.
어. 네. 아, 떨어졌어요. 그 이후에.
예. 왜냐하면 2008년, 9년, 10년, 11년, 12년 이렇게 굉장히 안 좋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 그 침체장이었으니까.
네. 네네네. 네네.
근데 오른 폭보다 떨어진 폭이 적었어요.
아. 2007년에 막차로 내가 아, 그래.
네.
너무 오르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전세 끼고라도 사놔야겠다.
네. 네.
나중에 내가 돈 벌면 들어가야지.
네.
라고 하신 분들의 엔딩이 뭐였냐? 떨어졌다.
네.
그런데 오른 거보단 조금 떨어졌다.
네. 네. 왜냐하면 전세가가 밀고 올라갔기 때문에요.
네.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낮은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으시죠?
아, 없죠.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네. 없잖아요.
네.
오히려 그러면 그냥 공짜로 집을 사버리는 형식이 돼버리니까.
그쵸. 그거 뭐 빌라 처음에 분양할 때 그때 말고는 네네.
예. 전세 가격이 어느 정도 하방을 받쳐주니까요.
네.
가격이 더 떨어지지는 못하는 거예요.
하락장에는 또 전세 수요가 더 많으니까.
예, 전세가 받쳐줘 버리니까 그 되게 이게 부동산 메커니즘이 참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르는 폭은 상방이 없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치고 올라가는데 하방이 전세 가격이 막아줘요.
네.
왜냐하면 대체돼 버리니까.
아. 그쵸. 아마 내가 부동산의 숏 하락을 내가 예상해. 그러면 전세 사는 게 맞잖아요.
네.
그런데 모두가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면 반대로 전세 가격이 올라, 거기에 프리미엄이 붙으니까.
전세 가격이 올라가죠. 근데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낮은 경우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지지 못하고 받쳐줘 버리는 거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매 가격이 상방을 뚫고 올라갔다 떨어졌어도 덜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아이러니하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득이 돼버린 거죠.
그러네.
고생은 했지만 이득이다.
아, 기다리는 하락장에 빠지는 것을 기대하고 전세로 살면 그 전세가보다 <laughs> 매매가는 비쌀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내가 살고 있는 전세가보다 내가 기다리는 가격이 전세가를 뚫고 내려올 수는 없는 거니까.
네. 그렇죠. 오히려 어떤 상황에서 전세가가 떨어질 수도 있죠. 뭐 예를 들어 그때 물량이 많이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급격히 떨어지는 지역도 있지만 결국에는 전반적인 상황으로 보게 되면 매매가는 절대 전세 가격 밑으로 나오지도 않고 그런 상황이면 나라가 이상한 상황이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결과론적으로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고요.
예. 아하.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 노도강 지금에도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만약 그대로 살고 계셨다라고 하면 아마 이분들은 그때 올랐고 조금 떨어졌다가 더 올랐고 지금 최근 들어서 많이 올랐고 그러니까 수익 자체는 그래서 제가 부동산 시장이 하방 경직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고 경험해 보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네. 엄청 올랐잖아요. 아, 네네. 차라리 가지고 있는 게 낫다.
네.
상승이 조금 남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도 그럼 사는 게 낫다는 거예요?
무리하게 투자는 못하지만, 네, 저는 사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락장에서도.
네, 왜 그러냐면 하락장일 때는 일단 본인들이 아마 본인들 스스로 지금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거에 대한 공포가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예. 네. 엄청 떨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차피 안 사실 거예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
근데 그렇게 떨어진다고 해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세가가 받쳐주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전세가격이 밀려 올라가는 상황이 오면서 생각보다 안 떨어지는 상황이 오고, 그리고 그 오랜 기간 동안 지켜본 바에 의하면 결국 그 떨어졌던 폭보다 더 올라가는 폭이 더 많았던 게 사실이고, 지금 또 실제 현장을 보게 되면 원자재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오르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음. 네. 네네네.
인플레이션 때문에.
네.
이 가격보다 높은 수준으로 분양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다음 몇 년 후에 나올 거예요.
아, 분양가 계속 올라가고 인건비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재료비도 올라가지.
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인건비 올라가지, 모래 가격, 재료비 올라가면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인플레이션까지 고려를 하게 된다면 하락장이니까 지금 명목 손실 때문에 걱정하니까 들어가면 안 된다.
예. 네네. 음.
오히려 지금 사놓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아. 아, 1주택은 사는 게 맞네요.
네, 저는 1주택은 특히나 사는 게 좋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사봐야 알아요. <laughs>